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버킷스튜디오입니다. 버킷스튜디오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개인들이 누적 수급 갖고 있고요. 오늘 외국인들이 조금 조금 올라가긴 했는데 일단 거래량이 좀 많이 감소를 했어요. 올라갔다가. 그리고 오늘 이제 공시가 좀 하나 뜬 것 같아요. 시간에 하한가 가면 십이 전환사채 물량 천팔백칠 원이라고 나와 있거든요. 십이, 얘가 십사 퍼센트니까, 십사 퍼센트니까 일단 밀리게 된다면 요거를 다 지워버리고 일봉상으로 이제 마지막 추선이 현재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요걸 이제 복사를 하면, 복사를 해서 이렇게 일봉상으로 이렇게 갖다 대면 요 구간하고 이쪽 구간까지도 이제 밀릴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잖아요. 얘도 기본 N자형으로 잡으면 여기서 요렇게 빠지는 게 이제 기본 N자형이에요. 하방으로 봤을 때 여기까지 이천팔백 원대. 그 다음에 전환 가격이 천팔백칠십 원이니까 일단 뭐 그 가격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. 이렇게 천팔백오십육 원까지도 일단 N자형 목표치가 보여요. 뭐 이거는 이제 내일 이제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문제잖아요. 그러니까 하한가에 쳤기 때문에. 그러면은 이거 다 지워버리고 날짜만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전환가액이 천팔백칠 원이에요. 천팔백칠 원. 제가 잘못 봤는지 모르겠는데 천팔백칠 원 아까 확인했을 때 그 가격이었거든요. 그럼 얘는 기본 N자형이 이렇게 나오니까 기본 N자형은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나오는데 사천백육십 원 정도까지 나오는데 내일 만약에 시가가 그냥 하한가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한다면 하한가를 팔 수가 없는 거니까 그럼 이제 올라오게 되면 좀 비중 조절해야 되겠죠. 최소한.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목표치는 이 분봉상으로 잡는 목표치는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얘는 이제 신규 관점으로 보시게 되면 그냥 오일선이 이렇게 확 내려갈 거란 말이에요. 하방에서 시작을 하게 된다면 오일선이 밑으로 내려가게 된다면 오일선을 이렇게 두 번째 넘어가는 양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매수 관점이 안 되고, 그다음에 밑에서 시작을 하면 오일선 정도 이렇게 확 갭으로 이탈했을 경우 오일선 정도가 이제 비중 조절하거나 손절 칠 수 있는 라인, 그 정도 관점. 그다음에 조금 더 이제 상세하게 얘기를 하면 오 분봉으로 가서 오 분봉으로 가서 쉽게 얘기하면 오 분봉으로 가서 첫 봉이 이렇게 있으면 이건 하한가로 시작 안 한다는 가정입니다. 첫 봉이 이렇게 뜨면 첫 봉에 이 저가를 이탈하게 된다면 무조건 매수 관점 아니고요. 시가를 넘어갈 때까지 매수 관점이 안 됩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